여기 어디에요? 어 uh, 센트리스 저희는 지금 퇴전 아베뉴 센트리스 쇼핑몰에 와 있습니다. 아호곳가 있는 아트? 스아 맞아 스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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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요스아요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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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아 맞아 맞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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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뿌릿뿌릿한 냄새가 나는데 이게 이 동네 냄새인지, 제가 마스크를 써서 그런지 잘 모르겠네요. 지금 저희 쾌전 서클 쪽에 가보려고 하는데요. 저기, 화면에 보일지 모르겠는데, 엄청 가깝습니다. 근데, 교통편이 없어요. 버스 타고 걷는 것보다 택시나, 이거 뭐야 이거? 어, 신기하네 이거. 구스터머 페리카프. 아. 친환경 교통수단 <laughs> 우산이아 파라솔을 끼우고등기는 <laughs> 어, 오늘 바람 시원하네 바람이 <웃음> 참 시원하죠 <laughs> <피어났죠? 웃음> <laughs> 택시 어디서 타택시어 <laughs> 좋아 보이네 이거 좋은것 있을 차 이아 simulation입니다 주방 정보만 이렇게 얘가흘리 t 이거스에나말 n i t o r 도재 Welts �트이아요 방탄 오징어군요 버스가 굉장히 넓습니다 변신 땅콩 파는 아저씨 내 o o g l 도 Ate, kuya, pasensya na po kayo sa konting akala. Nangihingi po ako ng konting tulong, kahit konting barya lang po. Pambili lang po ng gamit at tagpahit mo na yung makakapatid. Kahit tinapay, biskwit lang po. Maraming salamat po. At God bless you po. Kahit konting tulong lang po. Ang kaya lang po na yung makakapatid. Maraming salamat po. Bukos sa hindi nila ko yun. Bus taso, pungtulo dolin na yun. Salamat po. 젊은 친구가 왜 저럴까요? 파랑 파랑 바다 봤자. 사업이구만사업이야사업비 이런 달와자 이렇게 목적지를 말하고 돈을 내시면 됩니다. 요금은 거리에 따라 다른데 4, 500원 정도예요. 아 빈사와 빈사와. 오이 1년 전에 왔던 곳. 그때 여기서 도희랑 밥을 먹었었죠. 오 여기 뷰와 맛집이네요. 분명 1년 전에 왔을 때도 공사가 저거밖에 안된것 같았는데 그대로네. 정말 일관성 있는 공사 속도. 이거 완공되려면 한 10년 걸릴 것 같네요. 새로운 지하철 노선인데. This m s MRT 7. 이거 파랑 파랬던 last year. 어, oh, 맞구나. 야, 이거, 올라 무섭네, 이거? 아니, 뭐, 육교가 거의 부서지려 그러는데. 제가 올라와서 그런 건 아니고, 원래 이렇게 금이가 있는데. 거짓말이 자동으로. 아, 날씨 진짜 덥네요. 체감온도 48도. 자, 이, 여기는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색깔은 거의 녹차라떼 수져 있는데. 여기서 저쪽 반대편으로 건너가야지 썰프에 갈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하던전으로 들어가서 반대편으로 나올 수 있죠 음. <laughs> 아주 친절한 경비아저씨 안녕하십니까 네. 여기 약간 공사장처럼 보이지만 출구입니다 유럽갬성 기까지만 유력 갬성 요즘 되면 거의 비밀의 화원 수준, 아니 비밀의 공사장. 요 지금 페전 서클에 들어왔습니다. 뭐 식물이 왔네요. 관심은 없어서 초록색이네요. 이게 답니다. 이렇게 강도 보이고, 렛가도 있고. 아니, 나도 너무 예쁜데. 아, 또 빨라. 저거 비슷한 친구를 저번에 초바와에서 1 5 0로 주고 샀는데. 이거 이맛 이거 이있지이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있 CJ 라 c CJ 봐요. CJ 봐요. c 제 봐요. CJ 봐요. c 이 봐요. CJ CJ 봐요. 이랑 이넌툴 가이드야? 가이드 어스 툴 가이드 제사 사촌동생 CJ가 음. 마이커라서 자전거 타고 여기저기 놀러다니다가 오늘은 여기서 만났네요 살좀 빠진 것 같기도 하고 아, 전에 왔을 때랑 뭐 분위기가 조금 다르네요 평일이라 그런지 많이 조용합니다 여기는 음. 이제 보통 일요일에 필리핀 사람들이 가족들과 함께 놀러오는 곳이에요 일주일에 한 번씩은 가족들과 피크닉을 나오는 필리핀 문화가 있습니다. 라올라 아스카이? 라스데테테 무슨 아가씨 시즈 여기 볶고 진짜 맛있습니다. 단맛이 날듯말듯한 약간 그런 스타일의 부커 오썰쿨오0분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집 부커 진짜 맛있어요 꼭 추천드립니다 바람이디터알모쿠아노가 케이팝 나얀올라 메롱파렐 스마사야 살리까? 부타 이스라돈 나도 카린 칸틴 산타? 요오 요오 이라 아따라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Hindi. Pero matcholing. Hindi meron kasi doon yung mga tropical Ay, Oh, meron pala dito. Meron? Tara, alika. <laughs> Chini. pasok si CJ? Wala. Mamaya pa 7.45. Uh, Online class? Uh, uh, prayers. Ilang, ano, ilang years mo bago matapos 12, <gasps> <laughs> 12 years. 12 14. Oh, 14. 14. 14. 14. a 4 14. 1 s 14. 14. 14. 14. 14. 14. 14. 14. a 4 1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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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4 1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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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맛집이라네요. JCL f 드스 d STORE 가요. 배달원이다. 달 2개 without rice. 매점 형식으로 반찬을 쭉 들어 놓고 팔아야고. JC 이제 야간 고시도 뭐. 아니, 사진이 있어요. 미리 사는 거. 비클 익스프레스. 비클 익스프레스 때 낫대. 코 여기 비콜 익스프레스라는 건데. 진짜 맛있습니다. 실패 웬만하면 실패 안 하는 음식 중에 하나 가격은 밥 포함 1,200원 정도 하네요. 너무 어, 빨간 건 핫도그 뒤에 가는 소세지. 필리핀 핫도그는 좀 맛이 없습니다. 여기 진짜 맛있어요. 힙피 칼엑스 프레스코 마알랏. 암가스모 물랑소 아이시기프 이불에 봤다 와, 이쁘단감? 언니야. 저 매점 인심 도서 서비스로 국을 주네요. 약간 개운한 돼지 돼지고물 350원짜리. 음, 너무 맛있다. 이거 아 시원하다! 식사 끝. 이렇게 세 명이 먹고, 5,000원 좀안 되네요. 식당 가면 메뉴 하나에 5,000원인 걸 감안하면 많이 싸죠. 싼다요. 음. 사람이 정말 없네요. 음. 오이 디저트. 응, 그렇다. 뭐야? 마카노. 마카노 플레이버 밀론 아보카도 치즈. 음. 로컬에서만 볼수 있는 아이스크림. 이걸 필리핀 사람들은 더티 아이스크림이라고 불러요. 더럽다는 얘기는 아니고 그냥 그렇게 부르는 거래요. 어, 델, 델, 델. 델, 델, 델. 어, 하나에 30. 30. 거0 바람 정도 하요 하나에 30페소라는데 보통 15페소 그 정도 해요. 여기가 이제 공원이라서 조금 비싸네요. 눈탱이 치는 걸 수도 있고. 700원 정도 되는데. Parang medyo mahal lah. Makano pa tapat? 15? Hindi, yung 15 yung nasa cone. Ah, ito mga 20. Okay. Check ang bond maso. Maso nyo yun eh. Nakang shop at tires cream ma. Ngayon may mga free ano, exercise equipment pero tulok na best. Hairs <laughs> <laughs> yang kaki, tolong kau simpan dulu. Tujuh simpan dulu ni lah. Hairs ini hairs kisah wambi. Ini 여기 공원은 거의 다 애들밖에 없네. 중고딩들. 하는 프로 케이팝파이어. 응. 나가잘 가. 가즈이. 안녕, 케이팝. g 여기도 거의 다 10대 친구들. 여기 케이팝이나 뭐 이런 거 춤추는 친구들. 그리고 20대. 데이트하는 친구들. 여기가 서클의 메인입니다. 와, 온담이 소디 좋아. 베라마이디스터거든. 비빙카, 풀빵 비슷한 것도 팔고, 철마 케밥이죠. 또 이거 사먹는 가아 이게 뭐냐면 그린망고인데 그냥 엄청 쳐요. 그냥 덜 익었어. 난 도저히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 아, 10년이. 저렇게 저기 새우 레몬 소스 단짠 아니라 셔짠 셔짠. 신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드셔보세요. 셔짠 샤짠 셔짠의 맛으로 드시면 돼요. 사라바얀, 펜디꼬나잉틴비야나. 제가 전에 먹어본 적이 있는데, 야 웬만한 필리핀 음식은 다 먹는데 저건 좀못 먹겠다. 그냥 신맛에 짜면서 살짝 매콤한 맛. 마노키스? 바워키스 키스토리. 에이노 파도노. 아. 난또 꼬빠하지 않지 않았지? 원래는 저기 무대에서 노래도 하고 사람이 꽉 차요 주말이 되면. 아무리 평일이라지만 사람이 너무 없네. 아 뭔가 막탄? 망가. 망가. 오늘 더 신음식을 저지른 이제스 비타민 걱정은 안 해도 될것 같다 아마 관광객분들은 여기 올 일이 없으실 겁니다 거리도 좀 있고 주변에 뭐딴게 없어요 진짜 딱이 공원 뿐이에요 근데 이제 뭐 로컬 느낌 제대로 느끼고 싶으시면 한번 와 보셔도 좋습니다 뭐 연인끼리 데이트해도 되고 혼자 나와서 벤 o 에서 한숨 자도 되고 bit of a little Wala namang iba dito, sabi ko sa iyo. Eh. Yung white park? Ah, sarado. Oh. Huh? Ah, uh, may limit lang oras. Diyan kasi may ano diyan, theme park. Ah. Pero sarado at saka parang wala, no? Theme park? Oo. Parang Universal Studio. Hindi naman ganun. pero <laughs> Pag Universal Studio, syempre tapos ng expectation mo pagdating diyan. Tayo <laughs> hey, andan mo na to. Domestic studio ba <laughs> Domestic studio. Pero dati, dito kami nagpa-practice ng sayaw dun. Sama ka dyan? Hindi nga ako parang sumayaw. Parehan kaliwa yung pa-aking. Marunong ka yung ano, pamukcha din? Pamukcha! Ganun dun sa picture. O, bahane. Nah, sajing tegar aja 또 덥국이 안호 배터리. 아니요. 오밥나무처럼 찍어 놨네. 오랜만에 만는 식물 냄새. 보셨죠 이게 날아갈 정도로 바람이 세요. 스이밍 풀어 이요 <laughs> 저게 분수라네요. 내가 분수를 몰랐네. 공원도 넓어서 이제 광합성 하고 싶으신 분이나 걷기 연습 이런 거 하고 싶으신 분들은 공원에 한번 나와 보셔도 좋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음식 파는 데가 있네요. 아 뜨는 기금이상쟤나고어 또까 정말 라든 게깨여 치킨 커피가 400원. 가가 어, 나 부먹 아닌데. 와 버릴 시링이고 이걸 부어 버리네. 아, 이건 좀산 넘었다. 오드 아이, 고양입니다정할 음. 거, 가 먹고, 커, 안고. Good. Don't f o r 안 e t t h a 밖에 타워가 있가 있어요. 나다이타 16세 미만으로 입장을 못 하게 하나 봐요. 맞아요. 여기 경비 형은 너무 친절하네. 아야야야, 하지 라 어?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이런 것도 어디서 배웠어? 구독 해주세요 한번더 구독 해주세요 치토스 치즈 c 에나즈블이 아. 어있어어아요 치즈볼 흐흐 디자 이게 바로 포스 택시입니다 아 때나 손 흔들면 할수 있어 저어제뻔냈네 제가 개선시할수 있을까요? 개선시티는 이리얼 제사투어 쇼킹도 할수 있고 모든 t 쇼킹도 할수 있어요 m r t 뿐이 m 이 티켓을 주는데 아주 가끔 버스회사에서 갑자기 검사관들이 타서 검사를 막 합니다